에메랄드빛 아름다운 바다가 넓고 깊게 펼쳐지는 제주도.
그런 분들이 오래 있어야 되지.
여자 골목으로 들어가면 있어요.
유명해요?
네, 유명해요, 제주도에서.
전통을 이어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주민 내비게이션을 따라 도착한 곳. 그 안에선 한창 바쁘게 작업 중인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해녀 잠수복을 만들고 있는 고태협이라고 합니다.
해녀복의 진심인 고태협 대표. 그의 작업실에는 이미 주문 제작된 해녀복이 한가득인데요. 해녀복 장인 중에선 젊은 편이라는 고태협 씨. 사실 해녀였던 할머니와 어머니, 해녀복을 만들었던 할아버지와 아버지까지 삼 대째 가업을 잇는 중이랍니다.
사장님 계실까?
예.
고모 털에 신디게 옷 다 하나분한 게.
예.
옷 하나 맞춰줍사.
예.
젊은 분이 지금 이 잠수복 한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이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이모님 치수 잴게요.
네, 꼭 맞게 재주세요. 크게 말고요.
딱 맞게.
해녀복 제작의 첫 번째 과정은 바로 치수 재기.
딱 맞게 재라이.
꼼꼼하게 치수를 확인하는데요.
솔젓이냐, 주럿이냐.
저 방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참 웃고 떠들면서도 열심히 치수를 재는 고태협 장인. 근데 언제까지, 대체 어디까지 치수를 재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재나요?
어, 이렇게 해야 몸에 정확하게 몸에 맞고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어서 그렇게 재고 있습니다.
해녀복 한 벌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신체 치수는 무려 열여섯 가지. 치수를 잰 다음엔 원단을 체크하는데요. 해녀복엔 어떤 원단이 사용될까요?
이 천은 해녀복을 만드는 주재료가 되는 어, 원단 네오프렌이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요 제주 감귤 같은 예쁜 컬러는 어디에 쓰는 거예요?
검정은 식별이 안 되는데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봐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어두운 바닷속에서도 안전한 조업이 가능한데요. 해녀복은 무명천에서 시작돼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합성 고무 소재를 썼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해녀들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준 것이죠. 원단은 시대에 따라 변해왔지만 해녀복을 만드는 과정은 할아버지 때부터 삼 대째 전수받은 방법 전통 그대로랍니다. 먼저 넓게 편 원단에 재단선을 그려야 하는데요. 그리고 가져온 이것은 뭡니까?
아주 비밀스러운 견본입니다. 어, 그런 노하우, 경험치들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삼 대째 쓰고 있는 이 가보로 해녀복 제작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튼튼한 기본기에 더해지는 고태협 씨의 노하우.
방수 기능을 최, 최대한으로 늘리기 위해서 손목, 발목, 그리고 목 부분, 요 세 부분은 몸에 딱 맞게 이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내 원단을 거침없이 자르는 가위질.
가위질에서 중요한 게 면이 고르게 나와야 됩니다. 풀칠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틈새로 물이 미세하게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질이 중요합니다.
가위질 한 끗 차이로 나뉘는 해녀복의 완성도. 재단이 끝났으면 보통 다음 단계는 바느질일 텐데요. 해녀복은 다르답니다.
지금 바르시는 건 뭐예요?
합성 고무에 이 공업용 본드를 해야지만이 이제 잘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 풀이 어떻게 보면 이 네오프렌의 특성화된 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업용 풀이.
접착제가 뭉치지 않게 발라주고요. 손으로 하나하나 이어 붙여주는데 이때 중요한 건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정교하게 면과 면을 붙여야 한다는 것. 대체 불가한 손기술이죠. 그렇게 장인의 하루가 흘러갑니다. 그리고 다음 날.
사장님, 저번에 옷 주문한 거 다 됐을까?
네, 다 됐습니다.
잘 만들으신가 모르켜?
네, 잘 되었어요.
이게 다 된 거?
네.
아유, 옷 잘 좀 곱게 만들으신 게게. 사장님 솜씨가 좋긴 좋아. 아이고, 곱수다. 이거 잘 만들으신 게.
찾아오시면서 제 가게에 방문, 재방문하시면서 그런 해산물들을 하나씩 가지고 오시면서 야, 정말 옷 잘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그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 한마디에 힘을 얻어 오늘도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해녀복을 제작하는 고태협 장인. 그의 존재 자체가 해녀들에겐 큰 힘이 된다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여기서 지어 입으실 거예요?
물질 안 할 때까지는 해입을 거 아닌가. <laughs> 사장님이 그만두는 날까지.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그 현재 남아있는 업체가 열 군데 가량 밖에 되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끝까지 남아서 마지막이라도 해녀복을 만들고 싶습니다.